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로마의 철인 키케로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 가지가 어려운 것이 있는데, 첫째는 비밀을 지키는 게 어렵다. 비밀을 지키는 거. 그 저는 저도 비밀 지키는 게 어렵잖아요. 누가 이거 목사님 말하세요 그러면 그 말은 하지 마. 목사님만 하세요 그러면 <laughs> 그 말은 하지 마. 여러분, 비밀 지킨다는 게 쉽지 않죠. 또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거, 그것도 참 어렵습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거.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주고 뭔가 베푼 거는 오래 기억하는데, 내가 받은 은혜, 저도 이제 삼십칠 년을 목회를 하면서 그동안에 우리 성도들에게 받은 은혜 너무 많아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그 고마움과 그 사랑을 어떻게 갚아야 하나, 어떻게 내가 갚아야 하나, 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한가한 시간을 어떻게 유용하게 쓰느냐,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비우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요. 비우는 것. 제가 어렸을 때 운동을 좀 한 적이 있어요. 어, 태권도를 좀 했었는데 시합을 나가려고 하면요, 몸무게를 빼야 돼요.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어떤 친구는 몸무게가 부족해가지고 그걸 채우려고 그냥 있는 대로 뭐 빵이니 고기니 뭐 그냥 계속 먹이는 거예요. 너는 참 행복하겠다. 근데 사실은요, 오백 그램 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뺀 거에다가 그 오백 그램을 빼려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냥 뛰게 만들고 막 그냥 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빼는 게. 운동하는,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요, 모든 운동의 시작은 힘을 빼는 데 있다잖아요. 힘을 빼는데. 오늘 찬양 참 아름답게 참 잘하셨는데, 어떤 심사위원이 그 노래하는 걸 심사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어, 저 친구는 참 그 뭐라 그럴까요? 힘을 잘 뺀다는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잘 빼느냐. 우리는 소리를 지르고 막 이렇게 하면 노래를 잘하는 줄 아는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요, 힘을 빼야 거기서 진짜 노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 크게 지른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힘을 빼. 설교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좀 연륜이 갈수록 점점 점점 이렇게 좀 목소리가 낮아지잖아요. 제가 처음에 목회할 때는 얼마나 고래고래 소리 질렀는지 아주 그냥 어떤 분이 왔다가 목사님 화통을 삶아 드셨나 봐요 그러더라고요. 그냥 응? 원숙해질수록 이 힘을 빼고 그 힘을 뺀 데에서 오히려 더 강한 힘이, 에너지가 나오는 것을 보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비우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힘을 빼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했어요. 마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버리는 데서부터 주님을 따르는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곳으로 가라. 고향을 버리고 친척을 버리고 재물을 버리고 집을 버리고 그리고 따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베드로와 안드레 예수님을 부르실 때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채워지는 게 아니라 버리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자기를 비우고 오셨다는 거예요. 뭔가 채우고 오셨다는 게 아니라 비우고 오셨다는 거예요. 비우고 오셨다. 여러분, 비워져야 채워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비워질 때 더 귀한 것으로 채워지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자기를 비운다고 하는 말은 케노시스라고 하는 말인데 얼굴을 깎아낸다 그 말이죠. 그럼 우리의 살점을 뜯어내듯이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 비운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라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비워지는 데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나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예전에 제가 청년 때 많이 좋아했던 복음 생각을 했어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낮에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문득 이번에 제가 일본에서 돌아오면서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봐야지. 평생 달려온 게 그거잖아요. 평생 달려온 게 예수님처럼 사는 거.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서 목사가 되었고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서 이 길을 걷고 있는데 문득 다시 생각나는 게 나도 예수님처럼 살 수 없을까? 여러분, 교회는, 성도들은 예수님처럼 살고 싶고 예수님 따라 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의 모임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얼굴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서 예수님 닮으셨네요. 시작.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데 나는 사람들 보면 무서울 때가 있어요. 무서울 때가 있어. 성도들 말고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어떤 시장 같은 데 가보면요, 천 원 때문에도 칼부림이 나기도 하고, 그 돈 백 원짜리 몇 개 때문에도 소리 지르고요. 어, 이런 모습 보면 참 무섭다는, 사람이 무섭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요새 얼마 전에 보니까 애들한테 뭐라고 했다가 뭐 어른을 막 구타했죠. 엊그제 뉴스에는 보니까 그것도 나오더라고요. 어떤 노인네가 젊은 아, 아가씨인지 젊은, 자, 젊은 여자한테 뭐라고 했더니 이 핸드폰 가지고 머리를 막 찍었어요. 와, 무서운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온 여러분들은 여러분 모습 속에서 주님의 모습이 보여지길 바라고, 주님의 향기가 나길 바라고, 주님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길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말이죠. 그가 세계의 최고의 부자가 됐잖아요. 그는 서른세 살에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그러고, 마흔세 살에는 미국에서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고 그랬고, 쉰세 살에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빠지고 눈썹이 빠지고 그러면서 몸이 막 빠져가면서 병이 들었습니다. 의사가 판결하기를 당신은 일 년밖에 못 삽니다. 일 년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돈이 없습니까? 뭐가 없습니까? 일 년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그 병원에 다니면서 어느 날 병원에 갔다가 나오는데 저쪽 구탱에서 직원하고 어떤 아줌마가 막 말다툼을 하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봤더니 이 아줌마가 돈이 없어서 아기 치료비를 못 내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가라고, 응? 우린 못 해준다고, 아, 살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서한테 저 아줌마 치료비가 얼마 되는지 내주라고. 그리고 치료비를 대줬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깨끗하게 완치가 되어서 퇴원을 했습니다. 그 완치가 되어서 퇴원했다는 말을 듣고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가지고 그냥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막 눈물이, 눈물이 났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내 병도 고쳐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내 병도 고쳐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그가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모습을 보게 한 것은 나로 하여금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보게 하셨다. 그리고 자기의 재산을 이 인류를 위해서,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자기가 그 한 일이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고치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졌어요. 아니, 일 년밖에 못 산다고 쉰다섯 살이면 죽는다고 했던 그가 세상에 구십구 세까지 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평생을 그는 나누고 섬기는 일을 하며 살았다는 거죠. 그가 이 땅에 남겨놓은 교회가 사천구백이십팔 개 교회를 건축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스물네 개의 대학을 세웠고 수많은 복지시설들을 세우고 헌신을 했습니다. 그가 누군가에게 베풀고 나누기 시작할 때부터 그는 행복해졌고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주변에 따뜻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 어제 에, 금요일 날 우리 어, 스컹크 목사님이, 가을 스컹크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셨어요. 어, 그 제이의 사람, 제이의 사람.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선한 행동만을 얘기하고 기억하는데 그 사마리아 사람 외에 그 주막주인, 그 사람을 치료해주고 돌봐줄 뿐만 아니라 이 사마리아에 떠나면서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 사람을 돌봐달라고 치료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기꺼이 그 사람을 돌봐주고 치료해준 그 주막집 주인, 그 사람이 제이의 인물이라는 거죠. 숨겨진 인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 교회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우리가 튀르키예가 지진이 났다고 해서 우리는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하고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도와준 것에 대한 대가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돌아보았을 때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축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걸 기억하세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기꺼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성도들, 그 사람이 바로 숨겨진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누구의 마음이라고요? 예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라. 여러분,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살길 바랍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게 어려워. 마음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보기, 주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오늘 육 절 칠 절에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비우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고 부자가 되고, 예수 믿고 잘 되고, 예수 믿고 성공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 와, 복 받으셨네요. 야, 잘 되셨네요. 우리도 저렇게 믿어야지. 그게 신앙생활일까요? 사도 바울은 원래 그의 이름이 사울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말은 큰 자예요. 근데 그의 이름을 바울로 개명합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말은 작은 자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큰 자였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모든 게 어느 부분에서든지 꿀릴 게 없는 그 당시 최고의 학부 가, 가말리엘이라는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누구 무엇 하나 꿀릴 게 없어요. 뒤떨어질 게 없어요. 그러나 그가 예수 만나고 나서 나는 바울입니다. 나는 낮은 자입니다. 가장 작은 자로 살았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고 하고 그렇게 칭함받기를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사도라고 부르지도 마라. 나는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다. 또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여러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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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 교회가 문제가 생겨져요.
내가 내가 나를 알아달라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 교회가 뭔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제가 한 게 있나요? 주님이 하셨지요. 제가 한 게 있나요? 우리 회원들이 했지요. 아, 우리 성가대원들이 잘해서 그렇지요. 내가 뭐 한 게 있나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성현교회가 나를 드러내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을 드러내는 교회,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감정을 다스리는 거예요. 참 다스리기 어려운 게 뭡니까? 감정 아닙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제가 언젠가 유튜브에서 양털 깎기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그 양털을 그 뭡니까? 이발기기 같은 걸 가지고 쇠 깎는 데 있잖아요. 이 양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근데 얌전히 있다가 다 깎으니까 엉덩이를 툭 치니까요, 후다닥 튀어나가더라고요. 만약에 이 양이 말이죠, 뭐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런 짐승처럼 막 오두방정을 떨어보세요. 양털 깎겠어요? 그 주인이 양털을 깎는 동안에 얌전하게 다, 다 날 잡아 잡수셔. 그리고 그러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예수님 힘이 없어서 어? 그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그 멸시천대를 다 받으셨겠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멸시하고 천대하고 조롱했을지라도 다 참아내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검과 망치를 가지고 왔을 때 베드로가 칼을 뽑아가지고 말고의 귀를 잘랐어. 뭐라고 합니까, 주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칼로 망한다. 검을 꽂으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참 속 뒤집어질 때가 많아요. 마음 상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는 건요, 성질머리 죽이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성격 죽이는 데서부터 주님을 닮아가. 내 성품, 내 성격 죽이지 못한 거, 이거 가슴을 한번 쳐보세요.
이 성품을 저도 한 성깔을, 한 성깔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내 머리가 아니니까 그렇지, 곱슬머리에다가 덧니에다가 그 어, 전주이씨가 전주이씨, 죄송합니다. 전주이씨 있는 분들, 나는요 그 다른 고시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요 고집들이 명분 있는 고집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보더라도 내 고집은 이 고집이 잘못된 고집이야. 지금은 그 고집 없어요. 뭐 기분 나쁘면 안 먹어. 배고픈데도 속으로는 배고픈데 안 먹어. 기분 나쁘다고. 싫어. 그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괜히 고집 부렸다가 나만 손해보고 말이죠. 쓸데없는 똥고집. 여러분, 내 성질을 죽이는 데서부터, 내 성격을 다스리는 데서부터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노하는 것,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너무 성질이 급해요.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요즘은 전화, 공, 전화 공중전화도 없지만 옛날에 전화, 공중전화 있을 때는요, 전화 오래 쓴다고 그냥 앞에 사람을 폭행을 하거나 칼로 찌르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내 차 앞질렀다고 쫓아가서 들이받아버린 경우도 있고, 참 별일 다 있어요. 어, 식사 빨리 안 나온다고. 그제 우리 목사님 모시고 식당을 갔어요. 전화했어요. 아, 네, 자리 많습니다. 오세요. 갔거든요. 그 자리가 보니까 있는데 우리 안 주는 거예요. 다섯 명이 가니까 네 명 자리는 많이 있는데 다섯 명 자리가 없다고 안 줘요. 그래서 사모님이 나는 집에 갈게. 네 사람만 먹어. 아, 기다려. 여기까지 기다렸는데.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식당이 여기밖에, 어, 여기밖에 없나? 다른 데로 갈까? 그 순간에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 아직도 내 성갈이 안 죽었구나. 아직도 내가 아직 안 죽었구나. 여러분, 우리 성질을 죽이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이 행복해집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안에서 우리의 성품, 성격을 죽여가기 바랍니다. 잠언 십이 장 십육 절에는요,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드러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참는다. 미련한 사람들은 화를 금방 내, 분을 금방 내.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은 참어, 수욕을 참는다는 거예요.
열받는 거, 화, 화나는 거 참아낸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닮아가는 사람들은 성품부터 다스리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탐심을 버리는 거예요. 뭘 버린다고요? 탐심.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이 말은 돈이 많다고 잘 사는 게 아니고, 뭐 부자라고 오래 사는 게 아니고, 넉넉히 있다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지 소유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마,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요 만나가 내려지는데 어떤 사람들은 욕심이 나서 막 거뒀어. 하루가 지나니까 썩어서 벌레가 생겨서 먹을 수가 없게 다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먹을 것만 거두라 그랬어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게 있는 것으로 족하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문제가 뭘까요? 탐심 때문에. 형제의 의가 갈라지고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고 친구 간의 의가 갈라지고 이 모든 것들이 탐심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탐심 때문에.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있지 않다. 여러분, 우리의 욕심을 버리는 데서부터 우리의 성품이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욕심 부리지 않게 해주세요. 있는 곳으로 족하게 해주세요. 그저 주시는 대로, 하나님 주시는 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저 있는 것으로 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면 하나님이 넘치게 주시는데, 감사하면 더 주시는데, 자꾸 욕심 부리니까 하나님이 안 주셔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탐심이 죄라고 하는 걸 기억하세요. 헛된 탐심, 헛된 욕망이 죄라는 걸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비판하지 마라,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 말하기를 너무 좋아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걸 너무 좋아해. 비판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남을 비판하고 남을 판단하면 다른 사람도 너를 판단하고 너를 비판할 것이다.
형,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느냐. 여러분, 다른 사람의 허물은 보이고 다른 사람의 티는 보여도 내 허물, 내 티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여러분, 다른 사람의 허물이 보이거든 내게 허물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티가 보이거든 내게 티가 있는 줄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거 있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이다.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너무 냉정해요. 우리는 거꾸로 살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는 냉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식이 막 뛰어다니면 어, 우리 아이는 씩씩하다 그러고, 남의 자식이 뛰어다니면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나에 대해서는 냉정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는 말은 필요한 말이라고 그러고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은 수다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나는 늦으면 바빠서 늦은 거고 다른 사람이 늦으면 게으르, 게으르다 그러잖아요. 내가 비싼 것, 옷 사입고 비싼 거 사면 필요한 거고 다른 사람이 비싼 거 하면 사치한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오늘 교회가 행복해지려면 나한테 대해, 나에게 대해서는 냉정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대해질 때 우리 교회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야, 내가 잘못 살지, 살고 있는 게 많지 않나. 정말 주님을 닮은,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회복해 봐야 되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